네, 국민의힘 결국 한동훈은 불출마를 하기로 했어요. 나와봤자 지금 영향가가 없죠. 한동훈하고 나경원은 이제 안 나가게 됐고, 이제 4명으로 이제 최종 결정인가요? 아마도 그렇게 되겠죠? 김문수, 안철수, 조경태, 장동혁 이렇게 선수들이 이제 정해진 것 같습니다. 선수들이 정해진 것 같고, 대세는 그냥 이 멤버라면 김문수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. 예전에 뭐든지 타로는 리딩이, 아 맞다, 주진우. 아, 주진우 있었지. 아, 미안하네. 아유, 뭐 이거 까미 안 되니까 제가 뭐 명단에도 넣지를 않았는데 주진우까지. 주진우, 장동혁은 표가 안 나오지 않을까요, 거의? 자, 근데 뭐든 타로는 처음 리딩이 어땠냐인데 김문수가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좀 볼게요. 자, 누가, 아, 다시 그냥 간단하게 볼게요. 김문수일 것 같기는 하지만 간단하게 보겠습니다. 누가 제 당대표가 될까? 김문수, 주진우. 희한하네. 뭐 지금 봤을 때 조경태 좀 강하게 나오기는 했어요. 네, 조경태, 김문수가 의외로 약하게 나왔는데 첫 리딩에서는 김문수가 될 것 같이 나왔어서 다시 요 두 사람만 놓고 볼게요. 안철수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고, 김문수가 당대표가 될까? 김문수를 막고 싶은 사람도 있는 것 같아 보이긴 하네요.
네. 오, 의외네. 김문수가 의외네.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네. 그러게요. 김문수가 소드의 시종의 4번 소드. 어찌된 일일까요? 지금 현재가 월드. 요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기류가. 그러면 또 조경태도 볼게요. 조경태. 뭔가 자기들도 이대로 가다가는 안 되겠다가 있나? 조경태는 당대표가 될 수 있을까? 조경태도 애매하게 나오네. 조경태도 좀 그렇네요. 이 사람은 국민의힘에 있고 싶은 사람이 맞나? 조경태 의원? 뭔가 이 사람은 사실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네. 8번 커, 0번 풀, <laughs> 데스카드까지. 조경태는 사실 국힘이 싫은 것 같아 보여요. 근데 자기가 뭔가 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더 큽니다. 이 사람은. 마지막이 절제. 뭔가 옮겨갈 때도 많이 나오거든요. 네. 지금 나는 이렇게 썩어 있는 당에서는 싫어 같은 마음이 너무 많이 드러나 있어요. 아, 지금 노답이네요. 어부지리 딴 사람이 될 수도 있나? 다 봐야 되나 이거? 그러면 언더 찐윤들이 만만하게 생각하는 안철수. 안철수도 근데 혁신위원장 자기들 얘기 안 들어서 안 시켜줬잖아요. 저 그만뒀잖아요. 안철수가 당대표가 될 수 있나?
안철수 미약한데 힘이 미약하다. 네, 안철수도 힘이 미약하다. 기사, 완전 기사 나와요? 이 사람 입장에서도 뭐 자기 지지 세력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그 네임드잖아요. 근데 조금 힘이 미약하다. 주진우 장동혁을 허수아비로 세운다? 결국 간단하게 본다고 그래놓고 다 봐야 될 상황이 됐는데 장동혁 그 출마하겠다고 선언했을 때 국회의원 아무도 안 왔다는 얘기가 있던데. 그리고 장동혁은 찐윤들을 안고 갈 생각이 아니죠, 이 사람은. 장동혁이 당대표가 될 수 있나? 나 이 사람도 안 될 것 같아. 이 사람도? 네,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이 사람도 이미 지금 뭐 실망. 끝까지 갈까? 모르겠네. 그것도 모르겠네요. 네, 소드의 기사. 좀 이분도 아닌 것 같고요. <laughs> 중간에 당 해체 그렇게 가지는 않겠죠. 주진우. 주진우 누가 나가보라고 해서 나온 것 같은 느낌은 있었긴 했는데 주진우가 당대표가 되나요? 초선 의원인 주진우는 좀 아닐 것 같은 느낌이 큰데 주진우가 당대표가 될 수 있나요? 주진우가 당대표가 되나요? 글쎄. 네, 다 고만고만합니다. 여기도 3번 펜타클 나왔는데 이 사람 자기 세력은 없네요. 네, 너무 애송이에요, 솔직히. 너무 애송이. 아니, 그니까 누구도 다 깜냥이 안 돼요, 이게. 다. 다른 사람의 등장? 홍준표 이런 사람이 또 등장할 수 있나? 지금 봤을 때는 다 누구도 아니다. 누구도 아니다. 누구도 될 것 같은 느낌으로 나오진 않는다. 새로운 뉴 페이스가 나올 수 있나, 여기에서? 응, 뉴 페이스가 나올 수 있나? 아, 지금 찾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못 나올 것 같은데, 더는. 찾고는 있다. 네. 완제의 왕, 스타카드, 허밋이거든요. 그러니까 열심히 누가 없을까 하고는 있기는 해요. 누가 없을까. 전한길은 후보가 안 된대요. 못 나온대요. 전한길은. 대상이 안 되나 봐요. 당 가입한 날짜가 딱 그거 못 나오게 딱 한 것 같아요. 좀 그런 상태입니다. 근데 최초 리딩은 김문수가 제일 유력했고요. 지금 봤을 땐 김문수가 굉장히 좀 불안정하게 나오기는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볼게요. 이 안에서 누구도 유력하지 않아요. 누구도. 아, 이준석 봐달라고요? 근데 이준석은 남의 당인데? <laughs> 이준석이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될 수 있나? 좀 말이 안 되긴 하는데. 이준석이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될 수 있나? 그런 변수가 생길 수 있나? 아, 그렇죠. 이준석도 그게 안 되죠. 사실. 다른 당이잖아요. 그럼 같은 논리로 이 사람은 될 수가 없는 사람이죠. 전한길도 3개월이 안 돼서 못하는데 이준석이 국힘을 먹을 수 있을까? 안 돼요. 예, 이건 너무 가상의 얘기예요. 예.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거는 맞는데 이준석이 되지는 않습니다. 혹시 모르죠가 아니라 만 18세 이상이어야 선거를 할 수 있어요라는 기준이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지금 국민의힘 당원이 아닌데, 예, 개혁신당 사람인데 어떻게 이쪽에 당 대표가 되냐는 얘기죠.
어려울 것 같아 보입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좀 그렇습니다. 제가 예전에 읽은 리딩으로는 일단 김문수에서 나중에 좀 한동훈으로 가는 느낌으로 보이기는 했었는데 지금 봐서는 자꾸자꾸 좀 탈당을 하는 사람도 생기고 뭐 좀 분열이 되는 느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예.